이 식을 풀어주면은 생략할게. 2는 A가 나와. A는 응?
저 암산 되게 잘하시네요.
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A는 2잖아. 그럼 X랑 Y랑 Z를 구할 수 있지.
저거 좀 풀어줘 주면 안 돼? 너무 빠른데.
A가 좌변이 A를 전부 더하면은, 좌변을 전부 계산하면은 7 더하기 9A는 5 더하기 10A. 그러면은 A를 이쪽으로 몰아주고 숫자를 이쪽으로 몰아주면은 A는 뭐가 되지? A는 2지. 그치? 그러면은 X랑 Y랑 Z를 1과 A로 구할 수 있잖아. 그럼 X는 뭐지? X는 3, Y는 5, Z는 그리고 7이지. 그럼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3 더하기 5 더하기 7은 뭐가 나오지? 15지. 그지? 문제를 다시 확인해서 문제에서 구하는 게 X 플러스 Y 플러스 Z니까 정답은 15지. 그치? 알겠습니다. 몇 분 남았어요?
한 5분이야.
죄송합니다.
그럼 개념을 하나 더 나갈게. 이번에는 등차 수열에 대해서 나갈 거야. 등차 수열에 대해서만. 등차 수열에서 SN이란 게 있어. SN은 내가 1번항을 말했잖아. A1, A2, A3, A4, A5 이렇게. 그럼 SN은 A1, 그러니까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를 더한 거야. SN은. 알겠지? 궁금한 거 있어? 그러면 이걸로 만약에 문제에서 SN이 주어지잖아. 그럼 그걸로 우리는 AN을 구할 수 있어. 어떻게 구하냐면은 SN이 보통 n에 대한 함수라고 해야 되나? 그런 n에 대한 함수로 주어지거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이건 일단 얘니까 집어치우고 AN은 SN이 A1부터 AN까지 더한 거라고 했잖아.
그럼 AN번째 항 AN은 SN에서 SN-1을 뺀 게 되겠지. 그치? 그럼 다시 예를 들어가지고 SN은 n, n 플러스 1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AN은 AN을 구할 수 있지. 이렇게 되잖아. 그럼 AN번째 항 AN은 뭐가 될까? 2n이지. 알겠지?
여기까지 할게요.